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십구 년도 유월에 시행한 서울시 간호관리 문제를 풀어볼까 합니다. 문제는 다 갖고 계시죠? 네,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간호 업무 질을 평가하기 위한 접근 방법 중 과정적 측면을 평가하는 항목으로 옳은 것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쉬웠었죠. 구조, 결과, 구조, 과정, 결과라는 세 가지 측면으로 접근법이 있었었죠. 자, 그러면 간호 기록은 과정이죠. 그러면 직무기술서는 구조에 해당하는 것이죠. 정책과 절차는 구조, 그 다음에 환자 만족도는 결과적 접근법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쉽게 일 번으로 했었을 거고요. 수업 시간에도 이 문제는 항상 나오는 문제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이 번. 간호사와 의사 간의 업무에 대한 의견 차이로 갈등이 발생했어요. 대상자의 결과 향상을 위해 함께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문제 근본 원인을 규명하여 통합적 대안을 도출함으로써 갈등을 해결하고자 하는 방법. 결국은 갈등 해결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었었죠. 그러면 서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또 문제 근본 원인을 찾아서 통합적인 대안을 찾는 방법은 협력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문제풀이반에서도 어, 근본 원인을 규명하여 통합적 대안을 찾는다, 뭐 이런 문-, 멘트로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삼 번 조직화의 원리를 적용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 자, 계층제 원리를 강조한 조직은 명확한 계층을 가진다. 이거는 맞죠. 그죠? 그렇지만 환경 변화에 빠르고 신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너무나 계층이 강조되다 보면은 변동하는 외부 환경에 즉각적으로 대, 대응하지 못하다, 적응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보수성을 띠고 있, 보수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 뭐 그런 문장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환경 변화에 빠르다 이 말도 틀렸고요. 신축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이게 다 틀린 거죠. 부하 직원의 능력이 우수할수록 통솔 범위는 넓어지는 거죠. 조직원, 조직의 정책과 규범 정도의 명확성이 낮을수록 통솔 범위는 좁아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책과 규범이 명확해야지만 통솔 범위가 넓어지는 거고, 그죠? 명확성이 떨어지니까 명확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 통솔 범위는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문장을 옳게 바뀐다면 부하 직원의 능력이 우수할수록 조직의 정책과 규범 정도의 명확성이 높을수록 통솔 범위는 넓어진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삼 번 업무를 세분화하여 한 사람이 맡게 될 업무가 단순화된다. 이거는 뭐죠? 분업 전문화의 원리죠. 그러면 흥미와 창의가 높아지는 게 아니죠. 흥미 창의성이 떨어지고 업무 효율성, 생산성이 떨어지는 게 대표적인 단점이었죠. 구성원이 한 명의 상사로부터 지시와 명령을 받을 때 구성원의 책임 소재가 명확해지고 책임자는 전체적인 조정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거 무슨, 무슨 원칙이에요? 한 사람의 상사로부터 지시와 명령을 받는다? 명령 통일의 원칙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 번은 명령 통일의 원칙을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가장 옳게 설명한 거는 사 번에 해당하는 것이죠. 사 번 신입간호사의 새로운 역할 습득과 성공적인 조직 사회화를 도와주는 preceptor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답 문항 일, 이, 삼, 사를 보시면 preceptor하고 또 어떤 거랑 같이 겹쳐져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preceptor를 고르라는 건데 답 문항에는 뭐가 나왔죠? preceptor하고 mentorship을 섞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일 번 보세요. 신입간호사의 선택에 따라 preceptor가 결정되는 게 아니죠. preceptor는 조직에서 preceptor를 정해줘서 신입간호사하고 일 대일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 번 어, 신입간호사와 비공식적인 관계를 맺고 보이지 않게 심리적인 지원을 하는 것. 그거는 멘토죠. 신입 간, 신입을 빼버리세요. 그러면 간호사와 비공식적인 관계를 맺고 보이지 않게 심리적인 지원을 하는 걸 mentorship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실 충격을 인정하죠. 왜 그러냐면 신입 간호사가 나는 굉장히 일을 잘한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와갖고 현실에서는 굉장히 무능력함을 느끼게 되죠. 아무래도 신규다 보니까 테크닉 이런 것들이 미숙하기 때문에 그래서 쇼크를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력 간호사와 신입 간호사 일 대일 교육으로 효과적인 학습 기회를 제공한다. 이게 preceptorship이죠. 그래서 preceptorship 하면 항상 일 대일의 문항이 나온다 그랬었습니다. 사 번 신입 간호사가 새로운 역할을 습득하여 독립적으로 업무 수행을 할 수 있을 때까지 preceptor가 지속적으로 교육한다. 왠지 이 문항 맞는 것 같잖아요. 근데 어디가 삼, 삼 번이 맞으니까 사 번이 틀린 거죠. 그러면 어디가 틀린 거예요? 그렇죠. precep, preceptorship은 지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죠. 아주 짧은 단기간 동안에 실제적으로 업무에 필요한 어, 기술을 가리키는 게 preceptorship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아니죠. 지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죠. 단기간 하는 거죠. 짧은 기간 동안 맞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보기와 같이 에스티피 전략을 수립하던 중 한 가지 요소를 누락했어요. 보기에서 누락된 전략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 자, 에스티피가 뭐죠? S.
세분화, T는 타겟을 정하는 거고 P는 포지셔닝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티피 전략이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서비스 마케팅 과정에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시장 기회 분석이에요. 제일 첫 단계가 시장 기회 분석이고 거기에서 이 첫 번째 단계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환경 분석이 일어나고 다음에 에스, 티, 피 전략 순서로 진행이 된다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문제는 에스티피에 대한 것만 물어본 거죠. 그러면 자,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에서 어떤 게 없냐라는 걸 보셔야 돼요. 자, 욕구 파악하기 위해서 연령, 성별과 같은 인과학적인 특성, 지식, 태도, 사용 정도와 같은 행태적 특성을 고려해서 소비자 집단을 세 개 시장으로 구분했대요. 그러면 이거 뭐죠? 세 개 시장으로 구분한 거. 세분화한 거죠. 그쵸? 그 다음에 고령 여인, 연령, 고령 여성 노인으로 지식 수준이 높고 사용 정도가 높을 것이라는 기대 집단을 표적 시장으로 했어요. 그러면은 타겟을 정한 거죠. 그럼 빠진 게 뭐예요? 포지셔닝이 빠졌죠. 그러면 단문항에서 포지셔닝을 찾으면 돼요. 일 번 사회계층 라이프스타일 개선과 같은 소비자의 심리 분석적 특성을 조사한 거는 환경 분석에 대한 것이죠. 소비자에게 경쟁사와 차별화되는 이미지를 인식시키기 위한 방안을 수립하는 거. 이게 포지셔닝이죠. 그 다음에 개별 고객을 별도 시장으로 인식해서 표적 시장을 정밀화하는 거, 세분화하는 거, 표적 시장이죠. 그 다음에 경, 전체 시장을 대상으로 소비자의 동질적 선호 패턴을 분석하는 것, 시장 세분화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포지셔닝이 누락했기 때문에 포지셔닝에 대한 문항을 고르시면 되겠죠. 답은 이 번이고요. 육 번. 공기 중에 먼지와 함께 떠다니다가 흡입에 의해 감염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공기전파주의에 대한 것이죠. 이미 공기전파주의 해놓고 홍역, 활동성 결핵 다 들어갔어요. 그럼 쉽게 공기전파주의의 감염관리 방법을 하는 거였죠. 이거 우리 굉장히 많이 풀었던 문제죠. 자, 음압격리실 당연히 딴 거 안 봐도 음압격리 바로 답 나와야 되죠. 일 번이죠. 병실문은 반드시 닫아 놓으셔야 되죠. 열어놓으면 안 되고. 자, 다제내성균 환자는 어떤 전파죠? 접촉 전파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놓으면 안 되죠. 얘는 따로 격리. 보호장구로 가운, 가운하고 장갑을 착용하는 거는 접촉 전파주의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 번.
기획의 원칙 중 보기에 해당하는 원칙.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전략으로 간호간병통합서비스 병동을 신설하기로 결정했는데 신설하기 전에 이 필요한 모든 요소를 검토하고 인적, 물적 자원과 설비, 예산 부족 등으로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모든 요소를 고려하여 충분히 사전검사를 해야 되는 거 바로 나와야 돼요. 포괄성의 원칙이고요. 이게 실제 기출 문제에도 나왔었고요. 여러분들 단원별 문제에서도 이거 풀었었거든요. 이거 비슷한 문장으로 풀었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팔 번 최고관리자의 의사결정 유형이요. 그러면 바로 비정형적 의사결정이죠. 정형적과 비정형적을 고른다면 최고관리자는 의사결정을 하는데 정형적인 패턴이 없다 그랬었죠. 그래서 비정형적인 의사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최고관리자는 우리가 환경 변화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최고관리자라면 불확실한 환경을 잘 예측을 해야 돼요. 그래서 불확실한 상황에서의 의사결정, 그 다음에 전략적 의사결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 문제풀이반에서도 최고관리자의 의사결정 유형도 풀었었고요. 그 다음에 일선관리자의 의사결정 유형도 같이 연결해서 풀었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구 번 동기부여 이론을 적용한 간호관리자의 수행으로 가장 옳은 것. 자, 일 번 맥그리거는 엑스와이 이론에 따라서 X이론을 관점을 가진 관리자가 구성원들의 성장 발전 기회로 자율성을 확대했다. 아니죠. X이론이 아니라 Y이론에 근거한 거죠. 욕구 단계 이론에 따라서 자, 안전과 안전 욕구 충족으로 해서 사회적 욕구가 먼저 충족되었다. 아니죠. 사회적 욕구가 삼 단계 욕구이기 때문에 이 단계의 욕구인 안전, 안전의 욕구가 먼저 충족이 돼야 다음 단계인 사회적 욕구가 충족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구성원의 동기 요인을 충족하기 위해서 작업 조건을 향상시켜 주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동기 요인과 위생 요인 그 땡땡이 기억하라 그랬죠. 그러면 작업 조건은 어디에 속하죠? 그렇죠. 위생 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기 요인을 충족하기 위해서 작업 조건을 향상했다 틀렸죠. 작업 조건은 위생 요인에 속하는 거니까 틀린 거고요. 공정성 이론에 따라서 조직 몰입을 위해서 업무 성과에 대한 평가를 객관화하고 성과와 보상을 일치시켜야 된다 그랬었죠. 네, 이거가 문답, 어, 기본서에도 이 내용이 그대로 있을 거예요. 답은 사 번이고요. 십 번 권력의 종류에 대한 설명이죠. 자, 다른 사람에게 가치가 있다고 인정되는 상을 주거나 보상을 할 수 있는 능력, 보상적 능력이죠. 이 번은 어떤 능력일까요? 지식이나 전문성과 경험 등에 의해서 얻어지며 특정 전문 분야에 한정되는 권력. 준거적 권력이 아니고 전문적 권력이죠. 해고, 징계와 같은 처벌에 대한 두려움에 근거하여 발생되는 권력, 강압적 권력이죠. 특별 자질을 갖고 있거나 다른 사람들이 권력 행사자를 닮으려고 할 때 발생하는 권력, 준거적 권력이죠.
십일 번입니다. 파스칼과 아토스는 칠 에스 요소를 제시했었죠. 자, 칠 에스에 대한, 우리가 열심히 칠 에스를 외웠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칠 에스에 대한 땡땡이 정의가 나왔던 문제죠. 자, 구조는 조직체를 형성하고 있는 구성 단위들과 이들 사이의 관계를 연결하는 패턴 맞고요. 자, 관리 시스템, 의사결정제도, 경영정보 시스템 등 일상적인 조직체 운영과 경영, 어, 과정에 관련된 모든 제도를 시스템이라고 하죠. 조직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조직 자원을 장기간에 걸쳐 조직체의 여러 구성 요소에 배분하는 계획과 행동 패턴을 뭐라 그러죠? 생각나는 거, 전략. 그쵸? 공유가치 아니죠. 전략에 대한 정의를 적어놓은 거죠. 리더십 스타일은 리더와 구성원의 상호관계에 있어 기본 성격을 지배하는 요소, 리더십이죠. 자, 답은 삼 번이고요. 다음 보기에서 제시된 관리자의 리더십 유형. 자, 새로 관리자가 새로 왔는데 이 간호사는 자, 병동회의에서 앞으로 모든 간호사가 병동 운영 시 의사결정, 그러니까 모든 간호사를 의사결정에 다 참여하고 병동이 나아가야 될 목표를 함께 만들어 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리더십? 민주적 리더십이죠. 금방 답은 찾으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의사소통 네트워크 방법도 이거 굉장히 많이 풀었었죠. 자, 권한의 집중도가 낮다라는 건 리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수평적인 조직체. 그러면 권한의 집중도 낮은 게 뭐가 있어요? 완전 연결형 아니면 원형이었죠. 그쵸? 둘 중에 하나 찾으면 돼. 근데 의사결정의 수용도가 높고 속도도 빠르고 만족도가 높아. 그럼 바로 완전 연결절 금방 나오는 답이죠. 사 번입니다. 자, 의료행위는 사전 설명과 그 설명에 기초한 동의에 의해서 적법화, 합법화 된다는 거죠. 사전 설명하고 동의를 받아야 되죠. 설명을 제공할 때 고려해야 될 상황. 자, 의료행위를 하기 직전에 설명을 하고 동의를 받는다. 설명하고 동의 받는 건 맞아요. 근데 어디가 틀렸어요? 하기 직전이 아니죠. 그 전에, 한참 전에 설명을 해야 되고요. 대상자가 정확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전문 용어 사용하면 안 되죠. 환자에게 메디컬 텀들 막 사용해서 설명하면 안 되죠. 의료인의 판단에 근거해서 설명의 내용과 범위를 결정한 뒤 대상자에게 설명한다. 의료인의 판단에 근거해서 그 범위를 의료인의 지식적 범위에서 한계를 정하면 안 되는 것이죠. 자기 결정권을 행사하는데 우리가 사전 설명하고 동의 의무에서 항상 나오는 게 자기 결정권이었죠. 그래서 자기 결정권을 행사하는데 필요한 이해력, 판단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시고 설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답은 사 번이고요. 십오 번입니다. 성과평가 시 측정하는 생산성은 효율성과 효과성을 포함하는 포괄적 개념이다. 효과성과 효율성을 모두 고려해야 되는데 효율성에 대한 개념으로 가장 옳은 것.
자, 일 번 효과성과 상호 대체적인 개념이다. 이거 실제 기출문제 단문항에 나왔던 거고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대체적인 개념이 아니라 뭐라고 말했었죠? 상호 보완적이라고 했었죠. 이 멘트 그대로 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상호 보완적, 대체적인 개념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인 개념이다. 이래야지 맞는 거고요. 이 번이죠. 효율성이니까. 아, 이 번이, 아, 이 번이 아니, 효율성을 물어보니까 이 번이 아니죠. 자, 목표를 최대한 달성하는 것을 지향하는 것. 목표 달성 정도를 하는 건 효과성이죠. 자원의 활용 정도를 평가하는 수단적 의미를 강조한 것. 이게 효율성이죠. 답은 삼 번이고요. 목적의 의미를 강조하는 가치추구 개념 효과성이죠. 답은 효율성을 물어본 거니까 삼 번이죠. 십육 번. 예산 수립과 편성이 관리자에게 미치는 영향으로 가장 옳은 것. 현재 중심적으로 변화시킨다? 아니죠. 미래 중심적으로 바뀌게 되고요. 통제를 위한 순거 수단으로 활용된다 그랬었죠. 답은 이 번. 사건, 사업의 당위성보다 안전성을 우선한다? 아니죠. 당위성이 더 우선이 되게 되죠. 간호관리자들이 병원 및 간호부의 목표 달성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안내 역할을 하는 지침서, 지침을 제시하지는 않죠. 조직이, 어, 조직의 목표 달성하도록 구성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지침 제시하는 역할은 하지 않습니다. 십칠 번 신포괄 수가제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신포괄세 수가제, 이제 이게 좀 물음표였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신포괄제, 신포괄 수가 제도는 우리 수업 시간에 했었어요. 기본 수업 시간에. 그래서 이 번은 설명을 했을 겁니다. 기존의 포괄 수가제, 행위별 수가제. 여기서 행위별 수가제는 의료, 의료인의 시술, 그렇죠? 수술, 뭐 이런 거를 고려해서 보상을 해주려고 하는 거라 그랬었죠. 그래서 기본 포괄 수가제, 행위별 수가제가 반영된 혼합 모형 지불 제도이다. 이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포괄수가제 정의한 게 단원별 문제풀이에서도 이 문장이 그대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비슷하게 정의는 들어갔었습니다. 자, 그러면 신포괄수가제도의 핵심은 비용 절감과 서비스 제공의 최소화이다. 아, 이거는 아닙니다. 자, 하나만 쓰실 수 있을까요? 자, 핵심은 뭐냐면 어, 여기에서 어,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강화하는 거예요. 자, 포괄수가제는 일곱 개 질환만 되어 있죠. 그쵸? 그런데 이거가, 이거를 이제 저 많은 질환에 확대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강화하고 의료 자원의 효율적 활용을 위한 것이죠.
의료 자원의 효율적 활용을 위한 포괄수가제 확대 기반 마련 확보가 구체적인 목적이에요. 그렇죠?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삼 번요. 사 대 중증 질환을 제외한 오백오십구 개 질병군 입원 환자에게 적용한다. 아니에요. 자, 사 대 중증 질환을 다 포함한 거예요. 기존의 포괄수가제 범위에다가 사 대 중증 질환, 암, 뇌, 심장, 희귀 난치성 질환같이 복잡한 질환까지도 포함을 해서 오백오십구 개라고 정의를 했죠. 그래서 더 많은 입원 환자가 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든 게 신포괄수가제입니다. 자, 의료 자원의 효율적 사용을 더욱 증대시키기에 완전히 새로운 개념으로 고안된 의료비 지불제도이다. 효율적 사용을 높이기 위한 게 아니라 포괄수가제의 확대 기반을 마련하고자 한 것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팔 번. 의료 서비스 수준의 평가를 통해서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실시하는 우리나라 의료기관 인증제 인증을 받기 위한 필수 기준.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필수 기준도 꼭 외워야 된다라는 멘트 날렸을 겁니다. 자, 환자 안전, 직원 안전, 질 향상 운영 체계 들어가죠. 답은 삼 번. 진료 지침 관리 체계가 아니죠. 그러면 여기 필수 기준 빠져있는 게 뭐가 있었죠? 화재 안전이요. 그죠? 화재 안전도 필수 기준이고 환자 안전 보고 체계도 필수 기준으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 됩니다. 십구 번. 보기와 같이 병원의 마케팅 전략은 의료 서비스의 어떤 특성에 따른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한 것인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실시한 급성기 뇌졸중 환자의 입원 치료 평가 결과가 일 등급임을 병원 안에 병원 내외에 고지하였고요. 갑상선 절제술 환자에게 자기관리를 위해 수술 후 목운동 및 상처관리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여 인터넷으로 보급하고 퇴원 삼 일 환자에게, 퇴원 환자에게 삼 일 후 전화를 걸어서 건강 상태와 추후 관리를 모니터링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떤 형 문제점을 해결한 거죠? 뭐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해결 전략 방법으로 이걸 내세운 걸까요? 형태가 없는 무형성의 특성을 갖고 있죠. 자, 서비스는 제품하고 달라서 형태가 없어서 서비스 평가하기가 어렵다라는 문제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을 때 무형성의 해결 전략을 보시면 유형적인 단서를 강조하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형태가 없기 때문에 우리 병원이 서비스가 되게 좋아요. 일 등급을 말하고 싶은데 근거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급성기 뇌졸중 환자 입원 치료 평가 결과가 일 등, 일 등급을 받았다고 광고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 갑상선 환자에게 자가관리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서 인터넷으로 보급하면, 그쵸? 이거를 형태를 제시해 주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퇴원 환자한테 전화하는 거, 이건 뭐예요? 그거를 구매한 다음에 의사소통, 그 다음에 그거 병원을 이용한 사람들의 의사소통을 자극한다, 개인정보원들을 이용한다, 뭐 이런 멘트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내용들이 조금 이렇게 풀어져서 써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십 번입니다. 간호부가 사용한 개인적인 조직 변화 전략으로 가장 옳은 것. 자, 안전사고를 감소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근접오류를 보고하고 관리 있도록 정보 시스템을 만들었대요. 근데 오류 보고 후에 따르는 비난 질책이 두려워서 익명화되어 있는 시스템에도 불구하고 자체를 보고 자체를 꺼리고 있는 문제점을 발견했어요. 간호부에서 환자 안전 관련 지침과 자료들을 개발 배포하고 병동별로 변화 촉진자를 선정해서 활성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은 어떤 전략? 규범적 재교육적 전략이죠. 이 문제 여러분 어디서 보셨을 건데요. 어, 우리 어, 단원별, 이번에 단원별 문제 풀이에서 이거 풀었고 이 문제 거의 비슷해요. 멘트 거의 똑같아요. 근접오류 이야기 나오고 간호정보 시스템 나오고 익명화 시스템이면서 보고 자체가 이 거의 멘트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답도 규범적 재교육적 전략으로 했던 단원별 문제풀이 문제가 그대로 나왔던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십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올해 이월에 시험 봤던 서울시 문제하고 비교해서는 그때보다는 훨씬 쉬웠어요. 왜 그러냐면 어, 제가 항상 그랬었죠. 어, 스무 문제에서 열일곱 문제는 굉장히 쉽고, 그 다음에 두세 문제는 이상한 데서 한 번도 안 나왔던 문제에서 나온다라고 이제 했, 그거를 우리가 맞춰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상한 개념, 새롭게 돌출된 개념 하나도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의료법에서 나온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결과 함께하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